만 원짜리예요?
이것은 어, 만 원짜리 우리 그냥 뭐 보이지 않는 곳에 뭐 숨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정교하게 돼 있겠죠, 그쵸? 네.
먼저 세종대왕 그 옷깃에 뭐가 있을까요?
네. 음, 흰색. 어머?
오, 이거 뭐지?
어, 웬 암호들이 있어요.
뭘까요?
이게 지금 옷깃인가요?
네, 이거 뭐죠?
오, 리을, 리을, 히읗, 히읗, 시옷, 치옷.
오, 네, 한글 다음이 있죠. 네, 네.
네네.
하지만 우리 맨눈으로는 이제 보기 힘든 건데 정확하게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네, 이쪽에, 네, 네, 그리고 여기를 한번 또 뒤집어 볼게요.
음, 거기에 그런 자음들이 모여 있구나.
이 부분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음, 맞나?
어, 어, 여기도 무슨 문자가 있어요.
오, 여기 뭔가요?
이거는 원, 더블유 오 엔, 원이네요.
네, 네,
아, 백만 만 원.
네, 만 원.
아, 어머나, 그게 어디에 그렇게 있었죠?
<laughs> 여기 약간 테이블 같은 게 있는데 테이블 이제 경계선에 적혀 있어요.
아, 어, 야, 역시 위조 지폐를 하기란 정말 힘든데.
그렇죠. 이걸 만약에 이 위조 지폐를 복사를 하면 저 만 원이라는 글자가 너무 작아서 깨지겠죠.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조 지폐 감별하는데도 아마 네, 쓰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조, 어, 이것도 활용될까요?
그 외에도 이제 이런 데도 이런, 이런 무늬 같은 게, 어, 다 숨어 있습니다.
음. 와, 정교하네요.
네. 네, 이렇게 재밌게 봤고, 지금 사실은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우리가 햇빛이 쨍쨍한 날 햇빛 있는 데서 스마트폰으로 아주 밝은 곳에서 이걸 찍어서 확대를 하면 방금 봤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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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요? 어. 아.
아주 밝은 곳에서 자기 스마트폰으로 찍고 초점 맞춰 찍고 확대해서 보면 여기 있는 한글이 다 보입니다.
네. 어, 확대하면? 아.
만 원뿐만 아니고 오만 원, 천 원에서도 구석구석 찾아보면 뭐 만 원이라는 글자라든지 오는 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네.
네.
네, 네. 근데 아까 네 가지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가지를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네.
네. 마, 마지막은 이제 몸으로, 지금 약간 정지된 영상만 봤죠. 동영상을 이제 우리 박사님 몸을 일단은 <laughs> 이용을 해서 박사님 손바닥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어, 동영상? 저, 우린 살아, 우린 살아 있으니까 동영상이 되겠죠. 근데 손바, 손바닥?
손바닥인데 왜 동영상일까요?
어.
오, 박사님 피부네요?
어, 쟤 뭐예요? 아, 근데 제, 저 지렁이 같은 거 뭐예요? <laughs> 자른 데 잡아주세요.
어, 아, 근데 가만히 있어 보세요.
잠깐만. 어.
어?
와, 제가 말한 게 이 동영상이었어요. 박사님 피부의 동영상.
어머. 제가 지금 좀 긴장을 했더니,
와, 땀이 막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모습이 다 보여요.
아, 그러네요. 잠깐만, 지금 식었어.
와, 정말 너무 리얼하네요. 점 없어요, 박사님.
점? 와, 이건 너무 높지 않아? 너무, 어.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어, 어. 보여요. 엄청 잘 보여요.
어머.
어, 피부에 무슨
뭐? <laughs> 이게 점이에요?
뭐예요? 점이 와, 엄청 크다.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어머, 잠깐만. 어, 박사님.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 또 뭐 있어?
네. 제 털 기여해 드릴게요.
아, 진짜. 이 머리카락 아니에요?
아, 털. 예. 손등에 털입니다. 아, 아, 손이 너무 말랐네요.
음, 되게 건조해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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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조해서. 그 다음에 저도 점이 있거든요. 예.
오, 박사님, 저보다 더 진해. 어머.
음. 박사님, 우리 몸까지 이제 네 가지를 다 봤죠.
네네.
신기하죠?
네네.
예.
그래서,
정말 와, 땀이 막 나와서 분비하는 그 모습을 너무 리얼하게 봤던 것 같고, 네.
네. 네. 좀 민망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거를 디지털 그 현미경을 이용을 하니까 정말 우리가 평상시 보지 못했던 그런 것도 볼 수 있었고, 또 우리 눈의 한계로 스마트폰에서 보여지는 그런 색깔들, 그런 것들이 또 여러 가지 알지비 이렇게 섞여서 보여진다는 거.
네, 네. 네, 네. 빛의 삼원색. 또 다시 한번 또, 네.
네. 네, 인쇄물도 봤고, 참 이, 이런 어떤 디지털 현미경을 이용하니까 정말 우리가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디지털 현미경 김산자 박사님이랑 네 가지 같이 알아봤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